청춘 빛나는 밤의 마음 상담소 들어보셨나요?
안산의 청년들의 정서를 위한 정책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정책인가요?
청빛밤 상담소는 안산시에 거주하시거나 근로나 학업으로 안산에 있으신 이공삼공 청년분 중에 일상생활에서 고민하시거나 정서적인 어려움이 있으실 경우 저녁 시간에도 상담이 가능한 청년 상담 서비스입니다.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수요일에 열리는데요. 시간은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타임당 약 오십 분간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진행 방법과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청빛밤 구글폼 링크가 있는데요. 내가 상담을 받고자 하는 내용을 간략하게 적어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시고요. 신청 후에 상담은 정신건강 전문요원 선생님과 일 대일로 신청해주셨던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필요한 경우에 척도검사를 진행하고 필요하신 서비스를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년들이 가장 궁금해할 수 있는 비용과 비밀 보장 문제는 어떻게 되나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얘기 나눠주시는 부분들에 대한 거는 본인이 아니면 절대 외부로 발설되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으십니다. 나의 고민이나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가까운 사람에게 나누기는 더 어렵잖아요. 청빛밤 상담소가 있으니 편하게 두드려주세요.